일. 숫자가 증명하는 지난 십 년간 입학 사정 추세. 이천팔 년 컬럼비아 대학의 사무엘 킴 박사 논문 발표를 통해 논란이 된 사십사 퍼센트의 한국인 아이비리그 대학생들이 학업 중도 포기는 십사 년이 지난 현재 상황이 더욱 심각함. 이천팔 년 당시 하버드 칼리지의 한국인 학생 수는 서른일곱 명이었으며 하버드, 예일, 프린스턴의 한국인 학생 수 전체는 백삼 명이었으나 현재 각 대학의 한국인 학생 수는 오십 퍼센트 이하로 감소함. 또한 각 대학의 외국인 학생 수로 가장 큰 중국인의 경우 한국인 학생 수에 비해 열 배 이상 격차를 벌렸으며 한국인 학생 수는 외국인 학생들 중 삼 위인 영국 학생들보다 다섯 배 이상 적음. 모든 통계는 각 대학 웹사이트에서 확인해보면 충격받아서 개선이 필요하지만 아무도 공론하지 않음. 이. 한국인 지원자 프로필의 다양성 부족. 일 번 내용과 같은 암울한 결과가 지속되는 이유는 타 국가 지원자들에 비해 새로운 것이 없음. 중국인 등 다른 국가 출신 학생들은 지역사회를 변화시키거나 세상을 놀라게 할 만한 성과를 추구해오며 미국 대학들이 매우 적극적으로 뽑게 유도함. 그에 반해 한국인 학생들은 이십 년 전 방식의 공부를 열심히 하고 성적을 최대한 끌어올리는 착실함이 미덕으로 알고 있음. 중국인 등 다른 국가 출신 학생들처럼 분야와 관계없이 매우 공격적이며 모험적이며 큰 위험을 감수하면서도 사업 등 무엇이든 이루어낸다는 정신을 보여주지 못함. 삼. 한국 업체들이 최선을 다하지만 미국 업체들처럼 지원자 준비를 돕지 못하는 문제. 이번 문제의 핵심에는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의존하는 학원들, 특히 선생님들이 스스로 유학은 했지만 아주 옛날 에스에이티 성적만 잘 나와도 합격되었던 그런 호랑이 담배 피우던 시절의 경험 외에는 울트라 무한 경쟁을 해본 경험도 없고 생각도 없기 때문에 세상 돌아가는 현상을 방치함. 한국인 특유의 남의 말을 듣지 않고 설령 옳은 말을 들어도 자기 고집이 이 세상에서 가장 강함 등 특징을 통해 학생들과 학부모들에게도 솔직하지 못함. 한국의 가장 오래된 학원들 여러 곳에 많은 비용을 지불하고 시간과 노력을 투자한 후 결국 십이 학년이 되어 상위권 대학에는 불합격 확률이 높다라는 말을 듣고 우리에게 도움을 청해 하버드와 스탠퍼드 등 정상급 대학에 합격한 경우가 꾸준하였으며 상당한 숫자가 있었는데 아무도 책임지지 않음. 한국 업체들은 우리처럼 고교 선생님들과 대학 입학처 관계자들과 협업을 하지 않으며 한국식 업무 방식만 고집하며 절대 변하지 않음. 미국식 적극성 내지 공격성보다는 한국식 소극성과 방어성을 미덕으로 함. 사. 미국 대학 요구사항 통찰력 부족. 한국인 지원자들 대다수는 학부와 한국 학원 선생님들과 마찬가지로 본인이 가장 원하는 대학의 구성원들, 특히 가장 중요한 구성원들과 소통을 하지 않음.
대표적으로 본인이 원하는 교수들과 입학처 관계자들과 소통이 선행되어야 하지만 소통 방법도 모르며 용기도 없음. 이들과의 소통을 목적으로 사전 준비가 깊이 있게 되어야 하지만 필요한 준비를 진행하지 않음. 필요한 준비 진행 과정에서 각 미국 대학만의 개별적인 요구사항들이 타 대학들과 어떻게 다른지 알 수 있으나 그러한 탐구 과제는 진행하고 싶어 하지 않음. 처음부터 미국 대학 요구사항들은 한국인들에게 이해하기 쉽지 않거나 이해할 수 없음. 오. 커뮤니티 개념 부족. 한국인들은 커뮤니티, 즉 무엇이 어떻게 운영되는지 각종 요소들에 대한 이해가 한국식 커뮤니티의 범주를 벗어나 이해 못함. 한국인들의 커뮤니티는 매우 경직되어 있으며 활발하지 않는 반면 미국인들의 커뮤니티는 서로 많이 다투면서도 새로운 가치 창출에 중심을 두며 복잡한 유형 내지 성격의 활동들이 지속 전개됨. 이러한 커뮤니티 이해 능력부터 없기 때문에 미국인 고교 선생님들이 한국인 지원자들에 대한 평가 자체를 주저함. 육. 한국인은 외국인으로 영어 및 문화 지식과 관계없이 미국인에 대한 정확한 이해 불가능. 유창한 영어 실력이 미국 문화 이해 능력과 적응력의 척도라고 착각하지만 방글라데시인이 한국에 와서 한국 문화에 대해 수박 겉핥기 하면서 서울대 등 주요 대학에 입학하는 외국인 전형과 다를 바 없음. 한국인 특유의 지식이 전부다라는 믿음으로 미국인들의 조언을 무시하거나 간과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미국인 관점에서 태도 문제로 불거짐. 각종 문화적 문제들로 인해 미국인들이 확신을 가지기 어려우므로 중국 등 확신을 주는 타 국가 출신 지원자들에게 밀림. 칠. 한국 입시가 아닌 미국 입시를 준비하는 것임. 로또 당첨과 같은 요행을 바라지 말자. 미국 아이비리그 대학 입학자 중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하는 뉴잉글랜드 지역 명문 고등학교 재학생의 경우 시간당 오백 달러에서 오천 달러 비용을 투자하며 전현직 입학처장 등 최고의 미국 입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고 있음. 우리는 미국 대학 입학을 준비하는 것이며 현지인조차 비용을 투자하여 저학년부터 일찍이 준비를 하는 데 반해 한국 입학 지원자는 자원 투입도, 창의성도, 사회적 임팩트도 부족한 상태에서 단순 원서 작성에 도움을 주는 데 그치는, 그리고 결과에 대한 책임을 전혀 지지 못하는 무의미한 컨설팅을 받고 있음. 이는 요행으로 로또 당첨을 노리는 것과 다르지 않음. 제대로 준비하자.